네, 새로 제작한 카사노바 수평에기입니다. 그동안 낚시하면서 가장 반응이 좋았다 싶은 걸로 색상을 구성을 했고요. 보시면 아시겠지만 포장은 아주 간단하게 했습니다. 사실은 포장을 좀 안 하고 싶었어요. 뭐 환경 오염 문제도 있고 또 이렇게 뜯는데 시간도 오래 걸리거든요. 그래서 간단하게 하면서 그냥 이렇게 눌러서 쭉 하면 에기가 빠지게 비용을 절감을 했는데, 그렇게 해서 아낀 건 비용을 이런 훅과 훅 사이에 야광 튜브를 끼운다든가 해서 효과적으로 비용을 썼습니다. 다음에는 한번 이 수평을 한번 볼까요?
小陆啊，狗不要给我，你闹成我，就用你的狗，虚兵我要，
哪个一个啊？
哎，要不然这个虚兵，就用你的狗啊。
네, 수평은 아주 괜찮죠. 뭐 처음부터 그 중간까지 계속 꼼꼼하게 체크를 했습니다. 다음엔 야광을 한번 볼게요. 여기 있는 불만 한번 꺼보겠습니다. 네, 아주 밝죠. 네, 그 꼬리 부분에 튜브, 야광 튜브가 있고요. 이쪽 주둥이 부분도 이렇게 처리가 됐습니다.